네, 어, 여러분, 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어, 사람 목숨이 여럿 어, 왔다 갔다 하는 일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팩트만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핵심 인물인 김만배 씨, 어, 화천대유의 대주주죠. 어젯밤 늦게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지만 어, 생명에는 어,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만배 씨는 어제 밤 아홉 시 오십 분쯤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소재의 한 대학교 인근 도로에 주차된 차량 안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다고 어, 김만배 씨의 변호인이 일일구에 신고를 했습니다. 어, 김만배 씨는 흉기로 목 부위를 자해했고 그 결과 부상을 입었습니다. 현재 아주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경기남부 경찰청 관계자에 따르면 일일구 신고를 받은 소방에서 관할 경찰서인 수원 중부경찰서에 공조 요청을 했고 일일구 구급대가 출동해서 김만배 씨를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합니다. 어, 김만배 씨는 그 전날 최소 백억 원대의 범죄 수익을 숨긴 혐의로 어, 그 주변 인물이 추가로 세 명 어, 체포가 됐고, 어, 다시 말해 화천대유 공동대표 이한성 씨, 뭐 이사 최우향 씨, 이런 사람들이 체포가 된 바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예, 김만배 씨의 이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는 일은 이 대장동 그리고 법인카드, 어, 그 다음에 변호사비 대납, 이러한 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관련된 의혹들 중에서 지금까지 모두 여섯 차례 극단적인 선택 시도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네 건은 극단적 선택을 했던 사람들이 모두 다 숨진 채 발견이 됐고 두 명은 시도로 끝났습니다. 앞서서 이 대장동 사건의 핵심 인물 중에 또 다른 사람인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본부장을 했고 그 다음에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행을 했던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그러니까 올해 봄에 구치소 내에서 소지하고 있던 수면제 오십 알을 먹고 목숨을 끊으려 했으나 응급실로 후송돼서 생명을 건진 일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혼 배우자인 처에게 시키지도 않은 핸드폰 손괴 교사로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세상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다라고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또 유동규 씨는 처와 딸에게 미안하다는 내용의 유서를 남긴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유동규 씨의 변호사 측은 어, 구치소에서는 수면제 복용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면서 응급실로 후송해 씨티 등을 촬영한 후에 뇌에 이상이 없어 섬망 증세로만 알고 있었다. 뭐 이런 설명을 나중에 덧붙였습니다. 어, 올해 유월 달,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입니다. 지난 여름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아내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 참고인 신분으로 경찰의 조사를 받던 사십 대 남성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어, 정확하게는 지난 칠월 이십육일 낮 열두 시 이십 분쯤인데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있는 한 빌라 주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사람은 유서도 없고 외부 침입 흔적도 없어서 결국은 본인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 김혜경 씨를 보좌해온 경기도 총무과 별정직 오 급 직원 배소연 씨의 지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 사람이 배소연 씨의 예, 남자친구다, 아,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작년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유한기 예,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 어, 이 화천대유 자산관리에 유리한 수익 배부 구조를 설계하는 데 연루돼서 검찰의 수사를 받던 중 아파트에서 추락해서 시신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이 주도 지나지 않아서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 일 처장 역시 대장동 민간사업자를 선정하는 평가에 심사위원으로 참여했었는데요. 이 사람 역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김문기 처장의 경우에 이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성남시장 시절에 알지 못했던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크게 논란이 됐고 지금 재판이 진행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지난 일월 올해 신년 벽두에 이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폭로했던 이병철 씨가 서울 양천구에 있는 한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그 숫자를 헤아려 보면 모두 여섯 명이고요. 그 중에 네 명은 결국 숨진 채 발견이 됐고, 두 명, 유동규와 김만배, 대장동 일당들 중에서도 가장 핵심 인물인 두 사람은 시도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김만배 씨는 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을까요? 진짜 목숨을 끊고 싶은 남자들은 극단적 선택에서 잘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네 사람은 숨진 채 시신으로 발견된 네 사람은 여러 차례 시도 끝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단 한 번의 시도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대장동 사건, 법인카드 사건, 변호사 대납 의혹 사건과 관련된 인사 여섯 명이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 그중 네 명은 결국 목숨을 끊은 채 발견이 됐고 두 명은 시도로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유한기 개발본부장, 김문기 개발 일 차장, 변호사비 대납 폭로자 이병철 씨, 법인카드 관련 배소연 씨의 지인 김모 씨, 네 사람은 발견됐을 때 이미 숨져 있었습니다. 대장동 일당 그 키맨 중에 키맨인 유동규와 김만배는 시도로 끝났고 생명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동규, 김만배 두 사람은 그들의 극단적 선택 시도를 최초로 신고한 사람이 모두 그들의 변호사였습니다. 김만배 극단 선택 시도 사건과 관련해서 의문이 남습니다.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한 대학의 인근 도로에 김만배 씨의 차량이 있다는 것을 그의 변호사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도 영하 십 도를 밑도는 맹추위가 기승을 부렸던 어젯밤 아홉 시 오십 분 칠흑같이 깜깜한 시각에 김만배 씨가 자살을 시도했으며 그의 차량이 수원시 장안구에 있다는 것을 그의 변호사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김만배 씨는 자살, 자살 시도를 하기 전에 왜 자신의 위치와 사후 처리를 변호사에게 알렸을까요? 김만배 씨는 처음부터 자살 시도 혹은 자살 시늉만 내려 했고 이것을 즉 자신도 목숨을 걸고 노력 중이라는 것을 이재명 대표 그리고 외부에 있는 어떤 강력한 조직에게 알리려 했던 것일까요?
앞으로 법원 재판과 검찰 수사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자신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려고 했던 것일까요? 그러니 제발 자신의 가족과 자기 몫의 은닉자금에 대해서는 손, 손대지 말아줄 것을 호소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어, 형사범죄 수사를 받다가 혹은 참고인 조사를 받다가 극단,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 그 원인은 대략 여섯 가지 정도로 어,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첫 번째는 숨겨놓은 여자 문제가 드러났을 경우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지금의 대장동 일당에게는 별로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억울하다고 생각될 때입니다. 혼자 죄를 뒤집어 쓴다든지 없는 죄가 자신에게 와 있다든지 하는 이러한 억울한 경우에 그 억울한 마음을 참지 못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 대장동 일당 중 그 몇몇 사람들에게, 일부 사람들에게 해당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간적인 치욕 혹은 모멸감을 느꼈을 때입니다. 수사 과정에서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주범 역할을 했던 보스가 자기를 모르는 척 했을 때, 혹은 동료들이 배신을 때렸을 때, 이런 모멸감과 치욕감에 휩싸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남은 가족들을 위해 마지막 선택이라고 생각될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남성 가장일 경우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대장동 관련자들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숨겨놓은 돈이라도 뺏기지 않으려고 할 때입니다. 공소권 없음으로 수사가 종료되고 자신이 은닉해놓은 범죄 수익은 가족 혹은 범죄 조직의 보스에게 무사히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수사 당국 외부에 있는 아주 강력한 폭력 단체로부터 협박을 받았을 때입니다. 어, 대장동 관련자들에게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시청자들께서는 이와 관련해서 극단적 선택을 당했다, 자살을 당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면서 의혹을 제기하십니다. 그것은 본인들이 스스로 극단적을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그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길이 이들에게, 예, 이들을 사망에 이르게 한 뒤 극단적 선택을 한 것처럼 꾸며놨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죽음이 나랑 무슨 상관이지? 그렇다면 어, 저는 거꾸로 이재명 대표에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랑 상관이 있습니까? 이들이 입을 열었을 때 치명적인 타격을 받는 사람, 이들이 영원히 입을 다물었으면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대장동 사건의 핵심 주범인 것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